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. 환자분께서 원치 않은 증상으로 너무 힘드실 듯 합니다. 적어주신 내용으로만 봐서는 조울증, 즉 양극성 장애가 먼저 의심되긴 합니다. 조울증은 무기력한 우울증과 기분이 비정상적으로 들뜨는 조증이 교대로 반복되는 양상을 보입니다. 하지만 대부분 환자는 우울증이 주로 나오다가 한 번씩 조증이 튀어나오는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조울증은 우울증처럼 흔하지는 않지만 전 인구의 1% 정도는 평생에 한 번 앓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조증으로 인해 일주 이상 과민한 기분이 지속되면서 짜증이 늘거나 말이 많아지며 과다한 활동에 주의 산만이 생깁니다. 이로 인해 조증이 심해지면 사회활동에서 문제가 유발될 수 있으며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게 됩니다. 환자 스스로는 좌절이나 자책에 빠질 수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. 조울증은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빨리 호전되는 편입니다. 하지만 오래 지속될수록 재발이 빈번하고 나중에 회복하기가 어려우며 다른 불안장애나 스트레스장애, 뇌의 조기 노화 관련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조울증을 일으키는 구체적인 원인은 여러 가지겠지만 유전적으로 타고난 소인과 함께 후천적, 환경적 영향이 더해지면서 결국 환자의 뇌가 긴장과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나 조절이 어려워지면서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조울증 보는 한의원이 있는지 문의 주셨는데요. 당연히 한의학적으로 조울증과 같은 정신장애를 진찰하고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환자의 장부기혈 상태와 체질을 개선하여 뇌 스스로 자신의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도록 목표하는 한약 처방을 중심으로 여러가지 치료법을 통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받아보시길 권합니다. 도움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